안녕하세요. 도윤티비입니다. 오늘은 경제성장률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 합니다. 흔히 GDP 성장률이라고도 하는데요. 경제성장률이 과연 무엇일까요? 또한 실질성장률, 명목성장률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 이건 또 무엇일까요? 여기 한 나라가 있습니다. 이 나라에서는 사과만 생산한다고 가정해보죠. 이천십구 년에 사과를 열 개를 생산했어요. 사과 한 개의 가격은 이천십구 년에 천 원이었습니다. 그러면 지디피는 열 개 곱하기 천 원 해서 만 원이 됩니다. 그래서 명목 지디피가 만 원입니다. 이때 이제 이천십구 년 물가 이천 원, 사과 한 개당 가격 천 원을 기준연도로 한다 그러면은 명목 지디피와 실질 지디피가 같아요. 둘 다 만 원, 만 원으로. 이제 이천이십 년이 됐어요. 사과를 열 개를 생산하는 게 아니라 열두 개를 생산했어요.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. 열심히 일을 했다든지 아니면 기술 개발로 인했다든지 뭐 이런 이유가 있을 겁니다. 사과 한 개의 가격은 이천이십 년에는 만, 아, 천백 원이에요. 그럼 지디피는 열두 개 곱하기 천백 원 해서 만 삼천이백 원입니다. 명목 지디피가 만 삼천이백 원이라는 뜻이죠. 그러면 명목 GDP 성장률은 만 원에서 만 삼천이백 원이 됐기 때문에 삼십이 퍼센트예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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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이 시점에서 좀 이상하지 않나요? 사과는 분명히 열 개에서 열두 개가 됐으니 이십 퍼센트 늘어났는데 성장률이 삼십이 퍼센트라고? 저기 사과 가격이 천 원에서 천백 원으로 십 퍼센트 올라가지고 이게 좀 부풀려진 거 아니야? 이렇게 의심하실 수가 있, 있을 겁니다. 예, 맞습니다. 실질 지디피는 이 열두 개, 이천이십 년 생산한 열두 개를 이천십구 년 기준연도 가격으로, 어, 전년도라고도 하고 기, 뭐 기준연도라고도 할 수 있고, 그걸로 곱해서 만 이천 원이 나오는 겁니다. 실질 지디피는 만 이천 원이에요. 그러면은 실질 GDP 성장률은 만 원에서 만 이천 원이 됐으니까 이십 퍼센트 성장한 거죠. 여기서 보면은 실질 성장률이 이십 퍼센트는 이 명목 성장률이 한 삼십 퍼센트 됐잖아요. 대충 이거는 정확하진 않지만, 어, 명목 성장률에서 물가 상승률 십 퍼센트를 빼면은 실질 성장률이다. 이러, 이 정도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무튼 우리가 항상 신문지상에서 발, 발표되고 있는 경제성장률, 아이엠에프나 한국은행이나 오이시디나 이런 데서 발표하는 경제성장률은 다 실질 성장률을 얘기하는 겁니다. 물가가 고려된 것입니다. 자, 연도별 한국 경제성장률입니다. 지금 이천십구 년에 이 점 일 퍼센트예요. 이 점 실질 경제성장률입니다. 이렇게 발표한 거는. 물가 상승률을 보면은 이천십구 년에 영 점 사 퍼센트예요. 영 점 사 퍼센트입니다. 근데 만약에 이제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. 어, 이천십구 년에 이 점 일 퍼센트 성장했다고? 하지만 성장하면 뭐해? 영 점 사 퍼센트 물가가 올랐잖아. 그러니까 이 점 일에서 영 점 사를 뺀 일 점 칠 퍼센트. 성장률이 이 퍼센트도 안 되네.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실제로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도 이렇게 얘기하는 걸 제가 들은 적이 있어요. 이거는 틀린 말입니다. 지금 이 점 일 퍼센트라고 발표한 것이 물가 상승률을 고려한 실질 경제 성장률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물가 상승률인 영 점 사 퍼센트를 또 뺀다는 것은 더블 카운팅이죠. 두 번 빼는 격이 되는 겁니다. 자, 경제성장률 정리해 볼까요? 실질 국내 총생산의 연간 증가율이다. 실질이란 말을 꼭 기억해 두십시오. 실질이면은 물가 상승률이 고려되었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. 금년의 실질 지디피가 작년보다 얼마나 더 증가하였는지를 나타내는 지표. 자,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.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